다음은 자이스토리 삼십육 번 문제 이 등급 킬러 흥분의 전도 문제 중 하나입니다. 출처는 이천이십 년 교육청 오 번 문제 중 하나입니다. 글을 읽어보시면 어, 가, 그림은 가나 위치, 가나와 지점 디원, 디포의 위치를 표는 가와 나에 대한 디원의 역치상을 자극을 동시 일 해주고 경관 시작이 사 초일 때 디투에서 디포에서 디투와 디포에서 측정한 막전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. 가와 나 중 한 신경에서만 시냅스가 하나 있으며 한 신경에서만 시냅스가 하나 있으며 시냅스 전 뉴런과 흥분 속도는 같습니다. 그리고 가와 나를 구겨, 구성하는 흥, 흥분 속도, 전도 속도는 각각 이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 중 하나입니다. 가와 나에서 활동 전위가 발생했을 때 휴지 전위는 마이너스 칠십이고 막전하 변화는 그림과 같습니다. 옳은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. 우선 디원에서 가, 디원에서 자극이 일어났고 특수값을 확인하겠습니다. 특수값은 마이너스 팔십이 하나 있습니다. 마이너스 팔십과 나에서, 나에서 나 디투, 나 디투에서 특수값이 하나 있습니다. 여기서 특수값은 삼 초이므로 플러스 일 초만큼 더 가야 합니다. 따라서 나의 흥분 전도 속도는 이, 이 초임을, 이 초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가는 사 초가 됩니다. 다음은, 다음으로는 시냅스를 확인해야 합니다. D, 가의 디쓰리에서 이십일이라는 값이 주어졌으므로 시냅스가 있는 유무에 대한 확인을 해야 하려면 나, 가에 대한 분석을 해야 됩니다. 가의, 가의 흥분 전도 속도는 사 센티미터이므로 육 초에 도달하려면 음, 일 초와 플러스 사분의 육 초가 필요합니다. 즉 이분의 삼이니까 어, 뭐 이분의 오 초가 필요하고 남은 시간은 사 초니까 음, 이분의 삼입니다. 네, 다음, 다음으로 따지자면 일, 이분의 결국 삼 초가 걸리게 됩니다. 따라서 이분의 삼 초를 확인하여 봤을 때 이분의 삼 초는 어, 양수의 값을 갖긴 하지만 확실한 값은 아직 아니므로 좀 확실한, 어, 플러스 쪽에 플러스 양수에 가까운 값을 갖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
다만 여기서 이제 문제 저, 다만 여기서 어 문제 문제로 봤을 때는 어디에 시냅스가 있는지 확실히 알 수가 없으므로 바로 보기로 넘어가겠습니다. 일 번 보기. 기역과 니은은 모두 마이너스 칠십입니다. 가는 사 센티미터, 가는 사 센티미터이기에 디투까지의 거리는 디투까지 걸리는 시간은 영 점 오 초입니다. 즉 남은 시간은 삼 점 오 초입니다. 삼 점 오, 삼 점 오 초를 봤을 때 마이너스 칠십을 가리키므로 기역은 마이너스 칠십이 맞습니다. 니은을 확인하겠습니다. 나의 디포 같은 경우에는 음, 다의 디포에 도달하려면 사 점 오 초가 걸립니다. 즉 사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를 측정할 때 이미 도달하지 못하므로 마이너스 칠십이 맞습니다. 따라서 기역은 옳은 보기입니다. 시냅스는 가와 시냅스는 이 번 보기입니다. 시냅스는 가의 디투와 디쓰리에 있습니다. 하지만 디, 디투와 디쓰리 시냅스가 있을 경우 시냅스, 시냅스, 시냅스 특, 특성에 따라 시간이 더 느려지지, 느려지지만 플러스 이십일에 가까운 숫자이므로 디투, 디쓰리에 있다는 보기는 옳, 옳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A가 삼 번 보기, 삼 번 보기입니다. A가 오 센티미터일 때, 즉 A가 거, 걸린 시간이 오 초일 때 D, 나의 디쓰리에서 재분극이 일어나고 있답니다. 나의 디쓰리로 확인해 보시면 재분극, 만약에 시냅스가 없을 경우에도 일 초 동안만 갈 수 있습니다. 즉 여기가 탈분극, 여기, 여기 나눴을 때 여기가 탈, 왼쪽이 탈분극이고 오른쪽이 재분극이기 때문에 재분극에는 절대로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. 따라서 디귿도 아닙니다. 따라서 정답은 일 번, 일 번입니다.